마지막 등교. 마지막 날이라니.
얘들아, 번호대로 일단 안.
하나도 지키지 않았다.
이거 쓰레기다.
아 진짜 이거
야 진짜 진짜.
장난?
아 이거 두 개 있어. 진짜 두 개 있어. 아, 만져봐. 여기 여기 여기.
그러니까 두 개 먹고 나보고 버리라는 거잖아.
아니야.
떨려요.
사랑해. 그대로 어깨 물면 돼?
자기주도적 학습을 통해 진로를 어, 혜윤이는 상이 많아요. 일단 익숙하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려.
지금 남자친구 안녕. 그리고 여기 호주에서 날라온 제 친구랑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부모님이랑. 그리고 아, 저, 저 호주 친구의 남자친구도 오고 있어요. 고양이 카페 왔습니다. 귀여워. 임층 엄청 신났네.
와, 발바닥. 엄청 탱글탱글해 보여. 젤리 같아.
딱딱해.
이제 안 먹어.
뭘 보노?
우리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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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오, 오.
와, 너희들 진정해라.
오빠, 엉덩이밖에 안 보. <laughs> 아니. 도복 입고 술집. 처음이자 마지막.
저 안 해. 과외 안 해.
나도, 나도.
브이로그. 사랑하는 만큼. 아!
근데 이건 맛있어요.
적어도 하루는 그 수술한 좀 하다못해 뭐 그냥 오전에 잠깐 나오시고 주말에.
빰 빠밤 빰 빰.
음! 음!
그 회계법인 나무 쪽이니까 뭐 더더욱.
너 먹으라고.
저희 어디 가죠?
대구 갑니다.
대구 갑니다. 여기는 서울역. 덜덜덜덜덜덜. 여기는 대구역입니다. 왜 부산밖에 안 보이냐?
서대구.
서, 서대구입니다. 자다 일어나서 얼굴이 두 개가 두, 두 배가 되었습니다. 아, 저 너무 피곤하고요. 빨리, 빨리 자고 싶어요.